네, OpenShift Service Mesh Part 1입니다. 우선 Service Mesh에 대한 전반적인 데모를 보여드리기 전에 OpenShift Service Mesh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모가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파트 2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OpenShift Service Mesh는 OpenShift 4 버전부터, 그러니까 4 버전부터 실제 GA가 돼서 정식적으로 support가 되는 Service Mesh 기능입니다. Service Mesh는 내부적으로는 Istio라고 하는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전체 트래픽에 대한 설정이나 어떤 관리 등의 역할을 하고 있고, 여기 안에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의 흐름을 tracing하기 위해서 Jaeger라고 하는 tracing 오픈소스, 그리고 Kiali는 이 Istio를 management하는 관리 콘솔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OpenShift 내에 있는 Prometheus 그리고 Grafana의 요소가 실제 Istio 내에서 발생하는 이제 inbound, outbound에 대한 트래픽 요소들을 모니터링, metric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OpenShift의 Service Mesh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넷플릭스 OSS를 이용한 기존 이제 과거의 Service Mesh를 먼저 설명드리면 이해가 좀 빨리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의 넷플릭스는 MSA라고 하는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실제 MSA에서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operating 역할의 utility들을 이제 개발해서 오픈소스로 내놓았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뭐 Eureka나 Ribbon 같은 서비스들이 있는데, 기존의 넷플릭스 OSS를 가지고 하는 이런 서비스들도 물론 이제 MSA operation의 역할을 잘 수행했지만, 보시는 그림처럼 이제 서비스 자체적으로 내부에 이런 tracing이나 circuit breaker, routing, service discovery, 그리고 이것들을 위한 configuration 파일들을 서비스 내에 내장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생겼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넷플릭스 OSS를 써서 개발을 하게 되면 실제 이 서비스 내에 이런 MSA에 대한 operation을 하기 위한 기능들을 넣어야만 했고, 또 내부적으로 라이브러리도 또 import를 시켜야 되고, 또 일단은 자바의 언어만을 지원했기 때문에 지금의 컨테이너 환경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한 기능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기업들이 자바를 기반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을 생성하긴 하지만 현재는 많은 부분이 polyglot 형태의 여러 가지 그 목적에 따라서 가장 큰 퍼포먼스를 낼 수 있거나 가장 개발 환경이 용이한 그런 언어들을 선택해서 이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바 언어만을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언어를 잘 지원할 수 있는 그런 Service Mesh 기능이 필요해졌고요. 추가적으로 이런 넷플릭스 OSS를 가지고 MSA를 위한 Service Mesh를 구현하게 되면 이 MSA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들이 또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됩니다.
뭐 property라든가 혹은 코드 내부적으로 import를 해서 뭐 구현을 해야 되거나 뭐 이런 MSA 라이브러리들을 또 dependency를 별도로 관리해 줘야 되는데, 이게 microservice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그 해당 서비스만큼 이 구성 관리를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큰 이제 burden이 돼서 좀 개선해 보자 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실제 2012년에 나왔던 이 넷플릭스 OSS 기반의 microservice 아키텍처, 물론 넷플릭스 OSS를 가지고 MSA를 잘 구현했는데 실제로 다른 기업이나 다른 사용자가 이것을 가지고 구현할 때는 내부적으로는 서비스 자체의 로직 이외에도 여러 가지 configuration이나 설정을 한다거나 혹은 라이브러리를 관리한다거나 그리고 이것들과 통신을 하는, 즉 서비스 트래픽에 대한 여러 가지 handling을 해주는 요소들을 별도의 서버들로 관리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2018년도에 이제 Kubernetes가 나오면서 이제 컨테이너 기반으로 이런 MSA 관리를 해보자라고 하는 목적에 의해서 이제 Istio라고 하는 오픈 소스가 나왔고요. 이 Istio는 Kubernetes 기반 플랫폼에서 MSA Service Mesh를 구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비즈니스 logic 자체는 유지하면서 이 비즈니스 logic 이외에 Service Mesh를 하기 위해서 필요로 했던 여러 가지 기능들이 플랫폼 layer로 이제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비즈니스 logic만 유지한 채로 나머지 기능들은 다 플랫폼이 제어를 해주고 플랫폼이 제공한다라고 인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형태의 가장 큰 장점은 뭐 현재 OpenShift의 Service Mesh나 혹은 Istio라고 하는 이런 Service Mesh 기능이 더 좋은 것으로 대체가 된다라고 하면 좀 더 쉽게 다른 이제 Service Mesh 기능으로도 이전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실제 이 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Control plane이라고 하는 부분과 data plane. Data plane은 실제 어플리케이션이 올라가는 영역으로 이제 논리적으로 구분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위에 이제 control plane에서 이 Istio와 관련된 Service Mesh controlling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구성을 보시면 밑에 보시면 이제 Envoy라고 하는 게 이제 어플리케이션과 이제 하나씩 매핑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Kubernetes 구조상 하나의 pod를 관리하게 되고 이 pod 안에 컨테이너가 떠서 실제 서비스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럼 이 컨테이너 어플리케이션 앞에 proxy 역할을 하는 하나의 Envoy라고 하는 것을 두어서 여기에서 설정을 하게 되고 이 Envoy가 이 control plane의 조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pod 수준에서 여러 가지 보안이나 뭐 정책들을 반영할 수 있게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 실제 애플리케이션 logic이랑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소스에 대한 수정은 필요 없다. 그리고 일단 proxy라고 하는 게 어플리케이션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자바가 아닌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 language로 개발이 되어도 무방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Istio라고 하는 부분 없이 circuit breaker 같은 기능을 구현을 하고자 한다면 이제 code base로 실제 구현을 해서 어플리케이션 안에다가 설정하고 해당 설정들을 관리해야 되는 이런 형태로 개발이 됐다고 한다면 Istio로 circuit breaker를 구현하게 되면 이제 코드 안에 이 룰이나 정책, 구성 요소들을 넣는 것이 아니고 실제 Envoy라고 하는 것이 이제 코드와 관계없이 별도로 관리되어지고 설정되어지고 동적으로 뭔가 반영되는 이 같은 아키텍처를 가지게 됩니다. Istio로 구현하는 기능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circuit breaker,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해당 애플리케이션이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어떤 식으로 이제 호출하게 되고 응답은 어떻게 줄 것인지에 대한 제어를 하는 부분이 있고 어플리케이션이 호출을 했을 때 뭐 타임아웃에 대한 설정을 개별적으로 할 수 있고 재시도에 대한 것도 개별적으로 어플리케이션과 어플리케이션 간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유입량 조절하는 부분은 어플리케이션이 받아줄 수 있는 특정 트래픽의 어떤 throughput 양이 정해져 있다면 예를 들면 어플리케이션 하나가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게 10개 정도라고 한다면 그 10개 정도의 유입량만 받아줄 수 있도록 하고 해당 컨테이너 pod를 여러 개 늘려서 throughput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의 과다한 어떤 유입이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TLS가 서로 양방향으로 설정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적인 설정도 가능하고 routing도 과거의 어떤 라우터의 개념에서 좀 더 발전해서 동적으로 routing을 하는, 즉 사용자가 원하는 어떤 weight 값이나 혹은 어떤 특정 매칭에 의해서 해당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를 호출해야 되는지에 대한 routing을 동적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파트 2에서는 다음과 같은 데모를 수행할 텐데요. OpenShift Service Mesh에서 설치, 그리고 배포, 그리고 Kiali라고 하는 management dashboard, 그리고 Service Mesh의 일반적인 기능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